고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에스트로나입니다. 이번 영상은 그 4월 29일에 그 탈북민 자녀들이 함께 모여서 생활하는 한벗학교의 그 피자 후원한 부분, 그것에 이제 관련해서 이제 보고 이제 드리는 영상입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그 총 이 아이들에게 피자 후원하는 부분으로 함께 해주신 분이 총 9분이 계십니다. 금액은 33만 5천 원이 모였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4월 29일에 피자를 12판을 구매를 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제공을 했고요. 금액은 20만 9,400원을 썼습니다. 그래서 33만 5천 원에서 그 돈을 20만 9,400원을 빼서 12만 5,600원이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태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남아있는 부분 금액도 전체 다 아이들에게 사용을 할 겁니다. 그 아이들에게 다음 달 5월 달에나 이제 봐서 그 잘하면 지금 남아있는 금액만으로도 그 아이들에게 그 햄버거 세트 같은 거를 잘 그달의 행사를 잘 이용하면은 제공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롯데리아나 맥도날드 같은 데 보면은 매달마다 뭐 이렇게 무슨 행사 같은 것들을 하니까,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제가 잘 찾아보겠습니다. 그 아이들에게 뭘 더 해주는 게 좋을까? 그래서 찾아봐서 그 가능하면은, 만일에 가능하다 하면은 그 햄버거나 햄버거 세트를 이제 제공하는 식으로, 그것이 만일에 불가하다면은 과자나 빵이라든지 그런 간식을 제공하는 부분으로 남은 12만, 잠시만요. 맞지? 남은 12만 5,600원도 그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부분에 이 아이들 이렇게 그 피자로서 후원하고 간식을 제공하는 부분에 참 요즘 그 쉽지 않고 어려운 상황인데도 움켜쥐지 않으시고 금액의 많고 적음을 떠나서 함께 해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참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이 사역을 위해서, 고센TV를 위해서 저를 이제 개인적으로 후원을 해주신 성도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그분들이 이제 뭐 자세한 내역 같은 걸 솔직히 여러분들 중에 궁금해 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도 않으실 거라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은 솔직히 이 후원에 참여를 하셔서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주시는 분들, 그분들은 저를 의심하시거나 뭐 그런 거를 생각하시고 따지시는 분들이 아니거든요.
그리고 후원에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중에서도 대부분 자신께서 이제 참여를 안 하셨기 때문에 별로 관심도 없으실 테지만 어쨌거나 그 공적인 돈, 그 저에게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신 부분은 제가 알아서 사용을 하고 제 생활을 위해서 사용을 하면 되지만 공적으로 보내주신 부분, 이것은 공적으로 보내주신 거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 사소한 것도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뒤에 보시면은 이제 일단은 요거 먼저 하고요. 일단은 아까 총 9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분들 그 개인 신상 정보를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서, 그리고 성함을 안 남기신 분이 더 많아요. 그래서 보내신 날짜하고 금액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분은 4월 25일 오전 10시 39분에 2만 원을 보내주셨고, 그리고 한 분은 4월 19일 오후 1시쯤에 10,000원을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한 분이 이제 4월 15일 밤 10시 40분경에 10,000원을 한 분께서 보내주셨고요. 그리고 마찬가지로 4월 15일이네요. 4월 15일 오후 6시 21분에 한 분께서 5만 원을 보내주시고, 그리고 같은 날 4월 15일 오후 3시 47분에 이제 10만 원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. 그리고 4월 14일 밤 9시 25분에 그 25,000원을 보내주신 분이 계시고요. 그리고 4월 14일 오후 2시 19분에 7만 원을 후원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. 그리고 4월 13일 밤 10시 34분에 3만 원을 보내주신 분이 계시고, 그리고 4월 13일 오후 3시 54분에 2만 원을 보내주신 분이 계십니다. 이렇게 9분. 이렇게 9분이 보내주셨고, 이렇게 이 지금 말씀드린 금액들이 이제 다 합쳐지면 33만 5천 원입니다. 그 중에 이제 이름이 있으신 분 아니면은 유튜브 상에서 이제 그 사용하시는 닉네임이 있으신 분은 지금 있어요. 있는데 다른 그 대다수의 분들은 성함이라든지 정보를 안 남기셨습니다. 이제 근데 그분들도 솔직히 뭐 내가 보낸 거 얘가 딴 데 쓰니 그런 거 확인하시려고 하는 분들이 아닐 거라서, 지금 솔직히 제가 지금 이렇게 9분이 이제 보내주셨고 몇 시에 어떤 분이 얼마 보내주셨고 이거 말씀드리는 거 저도 좀 무안하기도 해요.
그러나 어쨌거나 공개를 이런 부분 조금 투명하게 해드렸을 적에 제 입장에선 또 그런 부분도 솔직히 있어요. 다음번에 우리 이런 거 시즌 2 하면 어떨까? 그리고 시즌 3, 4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그때 지금 이번에는 참여 못 하셨지만 다음번에 또 참여하실 분이 아, 이렇게 나름대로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좀 부족한 부분은 있지만 어쨌거나 돈에 장난질 하지 않고 이렇게 이제 그래도 집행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, 요런 인상을 받으셔서 그런 분들이 걱정하시지 않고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서 제가 솔직히 지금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 영상 뒤에 보시면은 그 피자 주문을 한 내역을 이제 캡처를 해서 올릴 거거든요. 근데 보시면은 피자 주문을 총 6번으로 나눠서 했습니다. 주문 횟수는 6개로 나눠서 있고 한 주문당 피자를 2판씩 주문했어요. 왜냐하면은 그 매주 목요일이 이제 도미노 피자에서 1+1 행사를 하는 날입니다. 온라인으로 주문했을 때. 근데 제가 주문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12판을 한 번에 주문을 하지도 못할 뿐더러, 그리고 두 판 이상 넘어가면 1+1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. 딱 두 판씩 적용을 해야지 1+1으로 해갖고 두 판을 한 판의 가격에 요렇게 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조금 이건 제 입장에서 좀 번거로웠죠. 그래서 주문을 6번으로 나눠서 한 주문당 두 판씩을 주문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다시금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들이 영상에 이제 계속해서 이어져서 이제 그 캡처한 사진들이 나오는데 보시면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 캡처 사진당 보면은 포장이라고 써 있는 부분 옆에 보면은 주문한 시간이 있어요. 주문한 시간을 보면은 그 시간이 다 다릅니다. 몇 분씩 차이가 나요. 그걸로 물론 뭐 저에 대해서 의심하시는 분은 별로 안 계시리라 생각하지만 시간이 다 달라요. 6개의 주문이 주문한 시간이 다 다릅니다. 그리고 그 접수 완료라고 큰 글씨 나오면서 옆에 보면은 이게 주문 번호인데 주문 번호 보면 끝자리가 0001부터 시작해서 그 주문 번호당 0002 뭐 이런 식으로 해서 6개 0006까지 있어요. 그래서 한 주문당 금액은 34,900원. 이게 피자 한 판 값이거든요. 근데 1+1으로 해서 두 판 가격이 결제가 됐습니다. 두 판이 이제 한 판 가격으로 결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 이제 그 뒤에 이제 영상 뒷면에 이어져서 나오니까 보시고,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영상에서 미처 말씀 못 드린 부분이 갑자기 제가 생각이 나면 제가 댓글란에다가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, 그리고 만일에 이거를 뭐 내역을 개인적으로 혹시 뭐 메일로 받고 싶다, 괜찮습니다. 그러면 제가 메일 주소도 남겨둘 테니까 저에게 뭐 메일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 이제 캡처 뜬 거 그거 뭐 이 영상을 통해서도 보실 수 있지만 그거 뭐 더 자세히 뭐 보시고 싶다거나 뭐 개인적으로 필요하셔야 될 이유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러시다면 그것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, 아까 말씀드린 남아있는 잔액 그 12만 5,600원을 이제 사용할 때쯤에 그때 가서는 또 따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, 그때 가서도 지금 이 영상을 이제 어떤 그 고센TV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수고를 해주셔서 편집을 해주실 거거든요. 근데 이제 그 성도님께 참 제가 죄송스럽지만 다음에 또 한번 또 부탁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 12만 5,600원 사용한 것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시금 참 어려운 시기에 그 아이들을 생각하시고, 여러분들이 단순히 아이들 뭐 불쌍한 아이들을 뭐 피자 한번 먹였다, 이것도 의미 있습니다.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, 그리스도인이 이제 다른 뭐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꼭 전도를 해야 된다든지 그런 목적이 아니라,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듯 우리도 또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길 줄 알아야 됩니다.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 돌아볼 줄 알아야 되고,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게요. 아유, 누구누구님 어렵네요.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이런 소리 하지 마세요. 그 제일 듣기 싫은 소리입니다. 그리고 절대 이거는 분명히 말씀드리는데, 정말 어려운 주변 사람이 있을 적에 저거 차라리 아무 말 하지 마세요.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헛소리예요. 진짜로 그 사람이 어려움을 내가 마음 깊이 통감을 한다. 그럼 빵이라도 하나 사가세요. 라면이라도 5봉지 들은 거 번들이라도 하나 사가세요. 절대로 그 사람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. 앞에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. 그 사람 두 번 죽이는 일입니다. 기도하셔야 되는데 그 사람 앞에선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요. 그 사람 모르게 스스로 그냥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고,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작은 것이라도 하나 하세요. 너무 어려우면 뭐 작은 거라도 하나 사주면서, 아유 누구누구님 미안합니다. 내가 돈이 없어서 큰 거는 못 해드리고 요거 좀 보태서 쓰세요. 금일봉을 하시든 아니면 무슨 식품을 사주시든, 말만 하는 건 그리스도인 아니에요. 기도만 하는 것도 그리스도인 아니에요. 잘 하셔야 됩니다. 역지사지라는 말이 있죠. 여러분이 거꾸로 입장이 바뀌었다고 생각해 봅시다. 여러분이 정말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 누가 와가지고 여러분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빵 한 조각인데 빵 한 조각 주지 않으면서 아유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할게요. 역겨워요.
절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역겨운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. 하여튼 참 이런 어려운 시기인데도 그 움켜쥐기가 더 쉬운 시기인데 참여해 주신 분들 참 감사드리고 우리 시즌2 합시다. 시즌2, 시즌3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합시다. 계속해서 합시다. 그때그때 제가 노가다하고 수고할게요. 아 참, 그리고 그 아이들 그 피자 제공하면서 음료수 마시는 거 주스는 제가 그냥 했어요. 그래서 그 33만 총 모인 33만 5천 원에서 빠지지 않습니다. 그 음료수가 빠지지 않습니다. 그건 제가 한 거기 때문에 그건 빠지지 않아요. 12만 5,600원은 순수히 또 아이들에게 다른 것을 제공하는 데만 사용됩니다. 이 부분 다시 말씀드리고 참여해 주신 성도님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진짜로 기도하면서 어렵지만 당장은 안 할 거예요. 왜냐? 금방 하셨는데 또 하면 여러분들 진짜 힘드시니까. 힘드신 거 제가 알죠. 저도 힘든데. 우리 그러나 기도하면서 시즌2, 시즌3 합시다. 우리 그야말로 말로만 그리스도인이라 하지 말고 우리 그리스도인처럼 삽시다. 그리스도인이 됩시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네, 보고 영상은 이걸로 마치면서 세 번째 반복해서 드리지만 여러분들 움켜쥐지 않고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그 아이들 그 뭐야 먹는 사진하고 이런 거 이제 그 한벗학교에서 보내주신 사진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사진하고 그 캡처 뜬 내역들 계속해서 이어서 보시겠습니다.